참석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오전에 어려운 일이 있느냐? 그러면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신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어떻게 어려운 일인 걸 하나님이 아시는가? 우리는 그것을 가지고 나와서 주의 성전에 부르짖어 기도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오후 예배는 부요케 하신 예수님, 우리 주님이 부요하시다는 것입니다. 세상은 어렵고 나는 연약하고 부족하여도 부요하신 주님과 동행할 때 우리의 삶의 평강과 기쁨이 있을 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 자체가 부요하고 영적인 믿음으로 승리하는 삶을 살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젊은 사랑하는 돌가전도 회원 여러분, 믿음의 부요함을 갖는 우리 헌신 예배를 가지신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인간은 하나님의 부요하심에 눈을 떠야 되고 부요하신 하나님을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것이 소중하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세계, 하나님의 나라에는 큰 세계가 있다고 하는 것이죠. 우리가 보지 못하는 영적 세계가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 영적 세계가 부요하시다고 하는 것이죠. 세상은 어렵고 힘들고 넘어지고 다시 일어서 와도 하나님의 백성은 결코 그런 어려움 가운데 있지 않게 하시며 승리케 하시는 믿음의 부요함을 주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믿음의 세계는 부요하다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무한하신 능력에 대해서 눈을 뜨는 것, 이것이 믿음의 부요함을 갖는 모습이죠. 우리는 가족이나 친구, 이웃을 통하여 하나님을 아는 복음 전도를 받았고 예배에 참석하게 되었습니다. 이 일은 우리 인생의 삶에 있어서 소중하고 복되고 놀라운 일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주 예수를 믿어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과 그렇지 않은 세상 가운데 사는 나의 친구들과는 다르다고 하는 것입니다. 뭐가 다른가? 나는 믿음의 사람으로 섰기 때문에, 하나님과 동행하고 있기 때문에 부요하다 하는 것입니다. 가진 것이 없는 건데 왜 부요한가? 마음이 풍성하고 여유로움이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나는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이다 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부요하시며 항상 나와 함께 하시기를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오후 예배는 부요하신 하나님에 대해서 함께 은혜를 나누면서 헌신예배에 동참한 돌바전도 회원 여러분과 그리고 사랑하는 성도들과 함께 부요하신 주님을 만나는 귀한 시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먼저 인간의 지식과 힘과 능력에는 한계가 있다 하는 것입니다. 내가 가진 것이 많이 있어도, 내가 높은 자리에 있어도, 또는 내가 많이 배운 지식이 있다 하더라도 나는 작고 왜소하다 하는 것입니다.
세계가 어렵습니다. 한반도 때문에. 왜 그렇습니까? 조그만 나라에서, 힘도 없는 나라에서 발부동을 치니까 그렇죠. 목숨을 내놓고 무엇인지 발부동을 치자는 두렵고 염려가 되잖아요. 왜? 막가려고 하면 두려운 것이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걱정이 되는 거죠. 힘도 없어요. 능력도 별로 없으면서. 예. 그러나 죽으려고 하니까 별짓을 뭐 하는 건 뭐가 있겠는가 하는 거죠. 그것 때문에 두렵습니다. 이 세상에서 어떤 것을 가져도 인간은 인간일 뿐이다 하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아무리 많이 배워도 우리 인간은 항상 부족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에 대해 눈을 뜨면 그는 하나님의 아들이 되는 것이다. 하나님의 보호를 받는 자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 자로서 위대한 일을 할 수 있는 놀라운 기회가 우리에게 주어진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셔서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셨기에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주신다고 하는 것이죠. 로마서 10장 11절 말씀 우리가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성경에 이르되 시작. 성경에 이르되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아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내 지식과 식견과 자리가 왜소해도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고 승리하는 자리에 설 수 있다. 그런 이야기거든요. 우리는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시고 역사하시고 섭리하시고 능치 못하심이 없는 창조자 전능하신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나는 힘이 있다 그랬습니다. 내가 능력이 있어서, 내가 은혜가 있어서, 내가 감동이 있어서가 아니라 하나님 주신 은혜, 하나님의 주신 사랑으로 말미암아 내가 강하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어서 역대상 29장 11절 말씀도 우리가 여호와여 위대하심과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여 위대하심과 권능과 영광과 <clears throat> 존귀와 위엄이 다 주께 속하였사오니 천지에 있는 것이 다 주의 것이로소이다. 여호와여 주권도 주께 속하였사오니 주는 높으사 만물의 머리 되심이니이다. 예. 모든 만물의 최고의 헤드가 누구냐 하면 우리 여호와 하나님이시다 하는 것입니다. 그분이 생각하고 그분이 계획하는 것이 우리 인간이 살고 있는 광야의 삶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성경의 창세기 1장 열면 하나님께서는 천지를 창조하시고 이렇게 하셨습니다. 천지를 창조하시기 때문에 주관자가 누구이신가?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내 몸이 연약해서 병들어서 병원에 갔는데 병원의 의사는 큰 병원에 가십시오 라고 이야기합니다. 큰 병원에 갔더니 기계가 사람을 알아맞추려고 방법 여러 가지로 사진을 찍습니다. 그러나 그 의사는 고개를 갸우뚱거립니다. 잘 모르겠다는 이야기죠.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의 작품은 의사가 만들지 아니하였고 MRI가 만들지 아니하기 때문이라고 하는 거죠.
우리 인간은 여호와 하나님 그분이 창조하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죽이기도 하고 살리기도 하시고 있게도 하시고 없게도 하신 하나님, 부요하신 하나님, 권능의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나의 생사화복을 주장하시고 나의 일거수일투족을 주장하신 여호와 하나님, 그분이 오늘도 나와 함께 하시며 그분 앞에 우리가 엎드려서 예배하고 기도하는 복된 시간을 가졌으므로 나는 여호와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나올 때 홍해를 건너게 하셨습니다. 광야에서 만나와 메추라기를 주셨습니다. 반석에서 샘을 내서 주셨습니다. 그런 하나님께서 못한 일이 어디 있겠는가 하는 것입니다. 수르광야에서 3일 동안 힘들고 어려웠지만 다시 그들을 물로 인도하였고 또 엘림의 오아시스로 인도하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인간의 모든 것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그렇지 않다고 하는 것이죠. 인간의 지식과 힘과 능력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많이 배우면 많이 알게 됩니다. 그러나 많이 배워도 인간은 역시 무지합니다. 인간은 한없이 무지합니다. 100년을 배우고 5000년을 배워도 우주에 대해서 1억분의 1도 알지 못합니다. 그처럼 무지한 것이 우리 인간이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가 가지면 얼마나 가질 수 있고 알면 얼마나 많이 알 수 있겠습니까? 그러므로 우리는 부요하신 하나님, 지혜가 가득하신 하나님, 능력의 하나님께 나아가서 주님과 동행하기를 원하며 주님과 함께하기를 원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가 이해할 수 없고 내가 해결할 수 없는 어려운 문제가 있을 때 우리는 주님께 가져 나와서 부르짖어 기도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랬을 때 주께서 나에게 능력을 주시고 하나님을 알게 하시는 놀라운 축복과 권세를 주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가 가진 것이 세상 전부라고 생각하는 것 어리석은 것입니다. 내가 지금 조금 좋은 위치에 있으면서 남보다 조금 한 발짝 앞갈 때 내가 더 지혜로운 것 같고 내가 더 많은 사람보다 앞서 있는 것 같지만 사실은 그게 아무것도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히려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하나님과 연결시킬 때 힘이 된다. 비싼 냉장고를 갖다 놨는데 전기가 들어오지 않습니다. 그거 아무 쓸모없잖아요. 화면이 좀 넓어져야 되겠다 싶어서 넓은 몇 인지는 모르겠지만 하여튼 굉장히 좋은 텔레비를 갖다 놨는데 전기가 들어오지 않으니까 아무 소용이 없잖아요.
드라이가 잘 된다는 빨래 세탁기를 최근에 사가지고 갖다 놨는데 그것도 시험을 해보려고 많은 세탁물을 넣어놓고 물을 부어놨는데 돌아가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더라는 거예요. 무슨 말씀입니까? 내가 있는 데다가 하나님께서 성령의 은혜를 부어줘야, 내가 가지고 있는 좋은 기계에 전기의 전력이 들어와야 움직이는 것처럼 성령께서 나를 움직이시고 감동 주시고 은혜 주시고 능력 주셔야 나의 삶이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삶이요 부유한 삶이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가지고 있는 기계에다가 발전소에서 보내는 전력을 연결시키면 어마어마한 힘을 내듯이 하나님 말씀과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나와 연결시킬 때 나는 귀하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3천만 원짜리 좋은 자동차를 사면 뭐합니까? 기름을 넣어줘야 나갈 거 아니에요. 아니면 전기를 꼽아주든지 무엇을 연결시켜줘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내 사업도, 내 행복도, 내 건강도, 내 모든 생활도 하나님과 연결될 때만이 귀하게 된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서 있어야 됩니다. 오늘 이쁘게 단장하고 나와서 하나님 앞에 헌신을 결단한 우리 도르가의 전도 회원들, 늘 나의 몸을 추스리고 주님의 말씀을 듣겠나이다 하면서 오늘처럼 다소곳하게 앉아서 말씀을 듣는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그리고 그 심령으로 하나님께서 주신 생명의 말씀을 날마다 듣고 실천하고 그렇게 하라는 거예요. 그랬을 때 너는 복을 받는다고 합니다. 하나님의 부요하심 앞에, 하나님의 지혜 앞에, 하나님의 능력 앞에 살아갈 때만이 사람답게 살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인간의 권위와 능력과 힘을 하나님 앞에 회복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고 오늘 헌신을 결단하는 우리 사랑하는 전도회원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창조하실 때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었으므로 모든 만물을 다스리고 점령하고 통치하도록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주님을 바라보아야 되고 주님을 만나야 돼요. 왜 그렇습니까? 천지 만물 삼라만상 많은 것들을 창조하시고 나서 그 중에서 특별한 것들을 우리에게 맡겼어요. 통치권을 인간인 나에게, 여러분에게 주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 통치권과 그 능력이 어디서 나옵니까? 하나님과 나와 상관이 없으면 아무 통치권도 소용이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주님을 만나야 되고, 교회는 왜 나옵니까, 여러분? 주님을 만나려고 나오는 거예요. 모든 염려를 주님께 맡기시기 바랍니다. 그럴 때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나의 손을 붙잡아 주셔서 능력의 장중에 세워주심을 믿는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습니다. 둘째로 모든 부요함이 어디에 있습니까? 부요함은 주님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본문 9절 말씀을 읽어볼까요? 내가 만일 내 입으로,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만일 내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무슨 말씀이에요? 모든 능력이 있음을 우리 하나님께서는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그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것을 관리하시고 운용하시고 경영하시는 그 능력이 하나님에 있음을 믿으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 입술로 시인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믿음이 없는 자들에게도 그것을 내 모습을 보고 그들이 주님을 알게 하시고 깨닫게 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아무리 친구들, 좋은 친구, 많은 잘 산다고 하는 친구들, 하나님에 대해서 예수 그리스도에서 이야기하라면 한 절도 쓸 수가 없습니다. 16절이 한 장 주면서 써보라고 이야기하면 A4 용지 주면 써보라면 여러분은 그래도 몇 장 쓸 수 있습니다. 나름대로. 그러나 그분들은 10줄도 못 쓸걸요? 왜 그래요? 그분들은 하나님을 모르잖아요. 자기와 상관이 없어요. 그러나 저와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요, 하나님과 함께하고 하나님 나를 보살펴 주시고 인도하시고 보호해 주십니다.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렇기 때문에 입으로 시인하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십니다. 나와 함께하십니다. 나를 도와주십니다. 그러므로 나는 승리할 수 있습니다. 할렐루야. 이거 이야기하라. 이거 이야기하자. 전도하라고 하니까 다른 이야기 할 게 없어요. 그 이야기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십니다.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 나를 도와주십니다. 어려운 가운데 나를 승리할 수 있도록 붙잡아 이렇게 세워주실 줄을 믿습니다. 그 능력을 믿습니다. 그 은혜가 있습니다. 그렇게 하는 거예요. 오늘 중고등부에서 말씀 나누는 겁니까? 요한일서 4장을 나누는 거예요. 그거는 뭐라고 써져 있어요? 사랑, 하나님은 사랑이시니라. 그 사랑을 증거하는 거예요. 제가 늘 이야기합니다. 성경 전체를 딱 한 단어로 이야기하라면 사랑입니다.
그러면 하나 더 이야기해라 그러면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는 것입니다. 두 가지거든요. 성경은 두 가지입니다. 그걸 가지고 써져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사랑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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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받는 성도는 내 이웃을 사랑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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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돼요. 그러면 여러분이 내 이웃을 사랑한다고 하면서 어떻게 내 남편, 내 아들, 내 시어머니 내팽개치고 갈 수 있겠는가 하는 것입니다. 오늘 잠깐 쉬는 시간에 우리 장로님이 나는 천국 가고 너는 지옥 가면 안 되지 않느냐 그런 이야기를 했는데 그렇죠. 사랑하는 여러분, 나와 함께하고 나를 도와주시고 나는 승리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나와 여러분은 분명히 잘 될 것입니다. 할렐루야. 주님께서 나와 함께하심으로 나는 분명히 일어설 줄로 믿습니다. 내 모든 환경을 바꾸는 길은 입으로 시인하는 것입니다. 우리 여호와 하나님을 시인하십니다. 그분 때문에 내가 승리하고, 그분 때문에 내가 건강하고, 그분 때문에 내가 지혜롭고, 그분 때문에 내가 일할 권리가 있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나는 남자 집사 몇 분하고 그런 이야기를 했는데 나는 정말로 지성인가 한번 생각해 봐요. 제하고 우리 집 사이에 200m 안 되는데 하루에 되는 수백 개의 담배꽁초를 봅니다. 때로는 제가 빗자루하고 쇠바퀴를 가져가서 쓸어냅니다. 여기가 사는 분들이 주로 세계 일류의 기업인 대우조선과 삼성중공업에 다니는 거룩한 인물들입니다. 그 인물들이 200m는 담배꽁초를 수없이 갖다 버리는 거예요. 어떻게 그래가지고 세계적인 엘리트 사원이 될 수 있겠어요? 우리는 담배꽁초 안 버리는 말이죠. 엘리트 사원 될 수 있겠는데? 세상에 많은 사람들은 땅의 것을 신뢰하지만 땅의 것은 믿을 것이 없습니다, 여러분. 그걸 제가 이야기하려고 하는 거예요. 세상 많은 사람들은 땅의 것을 자랑합니다. 그러나 땅의 것은 믿을 게 없습니다. 본문 11절 말씀 볼까요? 성경에 이르되 읽습니다. 시작. 성경에 이르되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일생 동안 살아가면서 우리는 언제나 미래에 대한 준비를 합니다. 그러나 살다 보면 사람에게는 부끄러움을 올 때가 있습니다. 자녀로 인한 부끄러움, 물질로 인한 부끄러움, 가정생활에서 오는 부끄러움, 우리의 명예에 치명타를 입고 우리의 삶에 부끄러움을 맞이할 때가 있습니다. 아직은 없는 것 같은데 점점 점점 살아가다 보면 개수가 많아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을 신하는 내 머리가 백수가 될 때까지 누구에게 멸시천대 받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끝까지 명예를 지켜주신 줄로 믿습니다.